텔레토비는 그런 존재였지만 이제 이 바닥에 있는 알로에 주스 같은 존재. 그러면 이 알로에 주스를 창수한테 주스. 예! 시간 다섯 시 십오 분. 우린 연습을 하러 회사에 다시 왔어.
Yeah.
이제 연습실에 다 같이 들어가. 우리 아, 앞으로 며칠 뒤에 있을 뮤비 촬영을 위해 안무 연습을 찍어. 네.
할 말이 좀 널 볼 때마다 하면서 사랑한단 말 너한테 대신할게. 사랑해.
질러기야? 모든 걸 물리치는 검복부 출연하겠어. 옛날에 한번
멋있는 진짜 초딩 같다 진짜.
각도가 너무 초딩 같아.
초딩 같아.
가장 비참하게 점 찍어주는 걸 내가 보여줄게.
약간 아니 손이 조금해서 더 그래.
뭐야? 그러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비투비예요.
약 먹었어?
그들을 뺏어서 그들을 뺏어서 보다 빠르게 난 남보다 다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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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듬 타는 비트에 나가네. 연습하고 이거 진짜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할 거야. 이거 진짜 연습할 때 누구보다 빠르게 할 거야. 난 누구보다 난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난 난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난 누구보다 다르게 다르게 리듬 타는 비트에 나가네. 오!
이 도시락 주먹밥 이름이 이제 데칼 데칼. 이 도시락 이름은 데칼. 네, 데칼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데칼.